여러분, 오늘은 조금 민망하지만 주변을 둘러보면 한두 명쯤 떠오르는 바로 그 유형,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본 남자들의 공통된 특징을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혹시 여러분도 가끔 친구들의 연애 성공담을 들으면서 나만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 하고 한숨 쉰 적 있나요? 아니면 소개팅이나 미팅 한 번쯤은 해보고 싶지만 막상 기회가 오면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망설여진 경험이 있으실지도 몰라요. 소개팅 자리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혹시 나한테 관심 없는 걸까? 수많은 고민이 머릿속을 떠다니다 보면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집에 돌아와 후회만 가득한 밤을 보내게 되죠. 그리고 이 과정이 반복되다 보면 내가 진짜 연애 감각이 없는 걸까? 라는 불안감에 휩싸이게 돼요. 사실 연애 한 번도 못 해본 남자라는 말 자체가 부정적이고 무거워 보이지만 그럴수록 오히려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분들이 무의식 중에 취하는 소극적인 태도부터 대화를 주도하지 못하는 심리적 장벽, 과도한 완벽주의, 그리고 스킨십에 대한 어색함까지 5가지 대표적인 특징을 낱낱이 짚어볼 거예요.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제 그만 주저하고 한 발짝 내디뎌보자 하는 마음으로 따라 해볼 수 있는 실질적인 팁들도 함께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나 이게 내 패턴이었구나, 이렇게 바꾸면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겠네 하고 분명 공감하며 자신감을 되찾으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연애 첫걸음을 힘차게 응원하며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지나치게 소극적인 대화 태도. 연애 경험이 전혀 없다 보면 대화를 시작하기도 전에 머릿속에서는 완벽한 한마디를 찾느라 정작 눈앞의 상대와 소통할 기회를 자꾸 놓치게 돼요. 지금 무슨 말을 꺼내지? 이 침묵을 어떻게 메워야 할까? 하는 불안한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긴장감은 점점 커지고 결국에는 말문이 딱 막히고 맙니다. 그렇게 길어진 어색한 정적 속에서는 상대가 혹시 나랑 대화하기 싫은 걸까? 하고 오해하기 쉽고 대화의 온도는 순식간에 식어버리죠. 하지만 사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소통 그 자체예요. 상대가 한마디라도 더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것은 화려한 멘트가 아니라 당신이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있다는 태도입니다. 자신감 부족과 외모 무신경, 내가 매력이 없나 봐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면 옷차림이나 헤어스타일 같은 외적인 부분에 신경 쓰는 것조차 번거롭게 느껴져요. 그 결과 중요한 만남이 잡혀도 대충 입고 나가거나 아예 준비를 포기해버리는 상황이 생기죠. 하지만 사실 작은 변화가 줄 수 있는 긍정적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커요. 예를 들어 평소에 잘 안 입던 컬러 셔츠 한 장만 입어봐도 얼굴빛이 살아나고 거울 앞에서 몇 번 크게 웃어보는 습관만으로도 인상이 훨씬 밝아집니다. 이렇게 나를 조금만 가꾸는 노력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자존감도 올라가고 대인 관계에서도 한결 여유롭게 행동할 수 있어요. 실패에 대한 과도한 두려움. 한 번도 썸을 타본 적이 없는 사람은 거절당하는 순간을 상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죠. 혹시 고백했다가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에게 다가갈 용기를 내지 못하고 결국 입을 열지도 않은 채 기회를 스스로 없애버립니다. 그러나 실패는 결코 돌이킬 수 없는 낙인이 아니에요. 오히려 실패를 통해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대응해야겠다는 노하우가 쌓이고 거절의 경험이 쌓일수록 마음의 면역력이 생깁니다. 때로는 작은 실수 하나가 오히려 상대방에게 인간미를 느끼게 해주기도 하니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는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는 연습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대화 주제 한정과 관심사, 자신만의 취미나 전문 분야에 몰두하다 보면 상대방이 흥미로워하는 가벼운 화제나 최신 트렌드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 대화가 쉽게 단절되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프로그래밍 얘기만 늘어놓다가 상대가 프로그램이 뭐예요? 하고 딴청을 피우면 곤란하겠죠. 반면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나 친구들이 공유하는 짤밈, 인기 있는 SNS 챌린지 정도만 알아두어도 대화 소재는 훨씬 풍성해집니다. 이렇게 공통 관심사의 지점을 넓혀놓으면 상대와 자연스럽게 웃고 공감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요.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 주변 소식을 습득하는 노력만으로도 대화의 문턱은 크게 낮아진답니다. 타이밍 감각 부족. 메시지나 연락을 주고받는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너무 잦은 연락은 집착으로, 너무 뜸한 연락은 무관심으로 오해받기 쉬워요. 특히 연애 초기에는 서로의 연락 스타일을 파악하지 못한 채 고민만 깊어지기 일쑤죠. 이럴 때는 상대가 답장을 보내는 빈도나 톤을 잘 관찰하면서 처음에는 하루 한두 번 정도 가볍게 안부를 묻고 반응이 좋으면 조금씩 간격을 조절해보세요. 이렇게 서로의 소통 리듬을 맞춰가다 보면 상대방도 점차 편안함을 느끼고 대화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결국 완벽한 타이밍을 찾아내는 것은 특별한 공식이 아니라 서로의 페이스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서 출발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본 남자들이 흔히 보이는 5가지 특징을 차근차근 살펴봤는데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이거 내 이야기인가 하고 고개를 끄덕인 분이 계시다면 절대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사람마다 페이스가 다르고 연애는 결국 내 장점을 하나씩 꺼내 보여가며 상대와 마음을 주고받는 과정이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작은 팁들 중 짧게라도 먼저 말을 걸어보기, 가벼운 관심사, 질문해보기, 실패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기, 간단한 스타일 변화, 시도하기, 메시지 타이밍 맞추기 이 중 딱 하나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어느 순간 예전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고 스스로에게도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기는 자신을 발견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첫 데이트 자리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대화 스킬 5가지를 준비 중입니다. 어색한 침묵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질문부터 상대방의 마음을 살짝 열어주는 리액션 팁까지 알차게 담아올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연애 고민이나 성공담, 실전 후기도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답변 드릴게요.